여기 위에 보시면 A, B, A and B가 있습니다. A를 눌러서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위에 있는 와이어만 이제 나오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네, 오늘은 용접기 더블 feeder에서 더블 와이어 호스와 싱글 와이어 호스를 각각 연결해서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옆부분 문을 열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제 와이어 연결이 되어 있으면 와이어에 맞는 롤러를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1.6, 네, 그리고 뒤로 돌리면 1.2, 그리고 네, 이거는 당연히 옆에 있는 것도 똑같겠죠. 1.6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추가로 넣어드리는 1.0, 그 다음에 0.8 롤러가 있는데요. 와이어에 맞게 만약에 1.6을 와이어를 쓰실 거면 1.62 보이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1.2 와이어를 쓰실 거면 마찬가지로 1.2가 보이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있는 홈이 쓰시는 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 보이게, 숫자가 보이게 넣어주시면 네, 연결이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블 와이어를 말씀을 드릴 건데, 더블 와이어는 반대쪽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짜리 와이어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처음에 이렇게 잠겨 있으면 이 레버를 내려서 열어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볼트가 있을 겁니다. 네, 이 볼트를 풀어서 여기 있는 이제 와이어가 들어가는 입구 부분을 이 구멍으로 넣어서 네, 이게 안쪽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꽉 넣으면 롤러가 돌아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살짝 걸치지 않게만 넣어주시고 얘를 잠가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더블 와이어이기 때문에 네, 두 개죠. 그 아래 것도 똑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꽉 잠가 주셔야 되고요. 이게 꽉 안 잠겨 있으면 와이어가 밀면서 여기 있는 앞부분이 밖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꽉 잠가 주셔야 됩니다. 이제 그 후에 와이어를 안으로 넣어서 앞쪽 부분까지는 직접 손으로 밀어 넣은 후에 와이어 송급을, 수동 송급을 눌러서 와이어를 쭉 자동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통 더블 feeder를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을 건데, 여기서 이제 싱글 호스로 교체를 하셔서 이용을 하시려면 일단은 와이어 이용하시던 거를 커팅을 해서 빼주시고요. 이 상태를 만드셔서 여기서 볼트를 풀어서 결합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싱글 부분인데요. 이거는 위에 와이어를 쓰실지 아래 와이어를 쓰실지 고르신 다음에 똑같이 얘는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넣고 나서 얘도 똑같이 롤러에 지장이 안 가도록 넣은 후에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똑같이 와이어는 여기 앞부분까지 직접 손으로 밀어 넣은 후에 이제 수동 송급 버튼을 눌러서 와이어를 쭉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와이어를 수동 송급을 하셔서 빼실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지금 더블 와이어랑 싱글 와이어는 이제 앞부분에 보시면 와이어가 나오는 와이어 팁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와이어 팁도 와이어에 맞게 1.6파이면 1.6짜리, 1.2짜리면 1.2짜리로 맞춰서 연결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와이어를 이제 자동으로 밀어 넣으실 때 여기 앞에 와이어 팁 부분에서 걸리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와이어가 제대로 못 나오기 때문에 와이어 팁을 이렇게 빼고 난 후에 와이어를 밀어주시는 게 좋고요. 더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 빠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볼트를 풀어서 살짝만 풀으시면 얘가 빠집니다. 얘를 뺀 후에 와이어가 나오면 넣어서 다시 잠가 주시면 됩니다. 고정이 됐는지도 확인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싱글 와이어를 연결하시게 되면 이제 와이어를 한 가닥만 나오게 하셔야 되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 A, B, A and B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A를 눌러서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위에 있는 와이어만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B를 눌러서 용접을 하시게 되면 이제 아래쪽에 있는 와이어만 움직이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싱글 와이어 호스를 위에다가 연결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A를 눌러서 이제 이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와이어에다가 싱글 와이어 호스를 연결하셨으면 B를 눌러서 용접을 하셔야지 이제 알맞는 와이어가 나오면서 용접이 되게 됩니다. 네, 이상 더블 와이어랑 싱글 와이어 호스 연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